아, 목숨 내놓고 방송해? 그런 친구들 있지. 어. 강호동 서열 낮은 거 실화야. 야, 이거 미안한데 친구, 이거 폭타 못 쓰겠다. 이거, 이거 폭타 썼다가는 바로 골로 가는 조합이거든? 폭타가 저기서 잡을 수 있는 애가 한 명밖에 없어. 샤로다.
황혼에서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샤로다도 못 잡겠다.
이번에 신청한 나왔는데 김희철이 죽을 만큼 까땜 키키키.
신정환 나왔다고? 아, 그러면 안 볼래. 아, 아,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시청자 김강민님과 대결. 저는 야콘 파티 플러스 메가 폭타. 자, 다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좋아. 한번 가보자. 근데 일단 아고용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야콘이 이제 땅 타입이기 때문에 아고용이 나오진 않겠죠? 자, 일단 가보자. 마샤도. 아, 이야, 위협 개꿀. 위협 좋았쥬? 근데 이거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더 좋은데? 음, 저 태권도복 정말 좋은데? 저 태권도복 얻으러 가야겠고. 어, 뽐내기? 뽐내기는 요즘 사장이 됐죠. 왜냐면 예전처럼 혼란이 오십 퍼센트 확률이 아니라 더 낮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망해버립니다. 게이득 봐버렸죠? 오히려 좋아요. 이거 <laughs> 내가 볼 때 뽐내기 쓰면 안 돼. 뽐내기가 예전 같지가 않아요. 자, 섀도우 스틸. 아, 뽐내기를 하고서 섀도우 스틸로 뺏겠다. 음. 근데 그게, 근데 그러기엔 벌써 지금 일단 보자고. 어, 이걸 노려. 이걸 노린 거야? 노렸다면 당신은 천재야.
아, 뽐내기가 이제 칠 세대에서 완전히 사장됐죠. 육 세대까지는 정말 육 세대 때 그 배틀하신 분들은 다 인정하실 거예요. 진짜 미친 듯이 나왔잖아, 뽐내기. 그리고 클래피가 매판 나왔잖아. 근데 칠 세대 오고서 클래피 똥망, 전, 전자파 떡락, <laughs> 뽐내기 떡락. 모든 게 떡락했습니다. 자, 그리고 맘먹고리. 전자파는 그래도 예전처럼 스피드 막 진짜 말도 안 되게 깎진 않잖아. 어, 지금 이 랭크만 깎잖아. 예전엔 전자파 걸리면 스피드 육 랭크 꺾었어요. 그땐 진짜 전자파가 진짜 개사기 기술이었어. 그렇지, 그렇지. 어, 지상이가 제대로 안 해. 화신볼트로스랑 클래피는 거의 뭐 떡상한 기술? 일단 흡혈이 떡상했고 또 뭐가 떡상했지? 여러가지 떡, 떡상했죠. 어... 아, 이거 딱히 때릴 게 없네. 와우. 얼몽 데미지 실화야. 브버 실화야. 아, 브버 쓸 줄 알았으면 월드류로 교체하는 건데, 씨. 자, 이제 선택에 달려있거든? 자, 여러분 기술 하나만 골라주세요. 과연 내가 무슨 기술을 써야 하는가? 뒤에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 내 생각엔 마기라스 같긴 한데. 일격기? 일격기서 또 안 맞으면. 어, 이승진님 구독 감사합니다. 에이, 아이언헤드로 가! 아이언 헤드. 자, 아헤로 그냥 보내버리고요. 자, 우리는 마기라스에게 모든 걸 걸었습니다. 그리고 아고용이 나왔습니다. 이런 젠장. 근데 그렇다고 지진을 쓸 수도 없어. 아, 그냥 찌르오크 딱 잡혀줬으면은 그냥, 아, 이게 아닌데.
아이언헤드. 근데 뭐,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아, 불대문자가 있구나. 아씨. 아! 야! 야!